오늘은 보리와 함께 합니다. 그런데 뭔가를 찾은 듯 합니다. 요새 보면 밖에 쥐나 두더지가 상당히 많습니다. 강아지들은 후각이나 귀가 발달되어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발견하기도 하지요. 저 밑에 뭔가 있는 듯 합니다. <laughs> 잡아라, 잡아라. 어, 있지? <laughs> 앵앵 그래서 한다. 어떤 자기도 자기 몫을 다 하고 있네요. 나중에 잡으면은 올려볼게요. 저 철망을 내가 들어주든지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 또 자기 몫을 다하는 우리 보리를 보면서 여러분도 오늘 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보리가 자기 몫을 다 했습니다. 저 보십시오. 아, 의기양양한 거, 와, 진짜. 문 떼서 여기는 내 영역이다. 영역 표시한다. 새 문 떼갖고, 자, 야생 동물들의 습성인가 봅니다. 으, <laughs> 야.